그 찬양, 어떻게 보면은 권사님은 찬양하면 빼놓을 수 없는 단어인데, 이쪽 찬양 사역을 해오셨잖아요. 그때 15살 때 주님의 은혜로 이 찬양 달란트를 또 재능을 부여받고, 어떠세요, 권사님? 이렇게 찬양 사역하시면서 느낀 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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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전지.
찬양은 저에게도 어떻게 보면 건전지 같아요. 예.
예, 예, 찬양은 건전지다.
제가 막 좀 삶이 힘들고 지치고
예,
이제 걸을 힘도 없을 때도 찬양만 하면 저에게는 에너지가 솟고 힘이 솟고 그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예, 저에게 완전히 바꿔지는 그런 찬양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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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삶의 무게가 아무리 힘들어도 찬양 한 곡 하고 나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이렇게 스폰지같이 가벼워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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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이제 찬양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고 할까? 네, 삶에서 나타난 그런 사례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. 네.
네. 제가 애들 키우기가 그 남의 애들 키우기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.
그렇죠. 네, 네,
그래서 늘 하나님께 기도하기는 하나님 이런 상황을 나는 예상도 못했으니까 <laughs> 아무리 내가 예수 잘 믿어도 남의 새끼 셋을 그렇게 키울 만한 그런 좋은 사람 <laughs> 아니니까 얘들 부모님한테 다시 붙여주든지 내 곁에서 얘들이 떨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좀 해달라고 그렇게 늘 기도하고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찬양도 하기 싫고 기도도 하기 싫고 예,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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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럴 때가 있죠. 예,
그래서 하나님이 지금까지도 나를 인도해 주셨는데 이 일 속에서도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을 것이다 생각하고
예, 예.
그때 소를 키웠어요, 제가.
아.
이게 막 소 똥구름
<laughs> 예,
<laughs> 그거 막 발동 하나를 니어가에다 실어다가 하우스하는 집까지 갖다 버려야 되고 막 그러니까 굉장히 삶이 이제 힘이 들었지요.
예, 예, 예. 그러죠. 예, 예, 예,
젊은 나이에 제가 27에 결혼했는데 이 상상 못한 그런 상황 속으로 완전히 몰아가는 거예요.
예, 예,
그래서 이제 아침 일과 다 마치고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다시 한번 붙들어 봐야 되겠다 하고 교회로 간 거지.
예, 예, 예,
성경책 들고.
많이 울었죠, 그때도.
네.
왜 내 삶이 너무 어두우니까 많이 울고 땡깡을 놓은 거죠, 하나님 앞에.
네. 네. 네.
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울어댔으니까, 울다 기도하다 했으니까 눈도 퉁퉁 붓고 발도 저리고 감각이 다 하나도 없었을 때
네. 네. 예.
눈을 살짝 이렇게 떴어요.
네.
뜨고 이제 일어나려고 하는데
네.
그 날마다 교회 오면 바라봤던 그 강대상 앞에 십자가가요, 내 눈으로 확 들어오는 거예요.
네.
내 눈 속으로. 눈을 감았는데 그 십자가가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.
네.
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말씀 한 구절을 딱 저에게 주더라고요.
네.
출애굽기 6장 6절로 8절 말씀을 저에게 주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그때서 그 성경책을 떠들어서 본 거예요.
아,
그랬더니 그 말씀이 그렇게 은혜가 되더라고요.
아,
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라.
네. 네. 네.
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에게 주어서 너를 기업을 삼게 하리라.
네. 네. 네.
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신 그 출애굽기 6장으로 6절부터 7절 말씀에 그 말씀에 제 몸이 다 마음이 녹아져 버리더라고요.
네. 네.
내가 그렇게 믿지 않는 가정에서 핍박받고 매질을 당하고 그럴 때도 진짜 하나님 나를 보고 계셨고, 내가 시집 와서도 내가 원치 않는 상황 속에 이렇게 부딪혀서 막 진짜 발버둥 치고 살고 있는 이 모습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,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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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예.
내가 너를 사랑하는 만큼 그 사랑을 그 아이들에게 품어서 그 아이들도 잘 키워달라는 그런 음성이 내 마음속에 주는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래서 내가 하나님께, 아, 하나님이 이 일을 기뻐하시는구나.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교사 선교사로 보냈구나.
예.
그렇게 다 그 목회자한테 가라는 그 혼처자리를 다 내버리고,
예. 아, 그 목회자하고 결혼하시려고 그랬어요?
예, 사람들이 전부 다 신학생들을 저한테 중매를 해준 거예요.
어, 아, 그랬구나. 어,
그래서 저도 신학생한테 결혼을 해야 되는 줄 알고 했는데 진짜 신학생하고 결혼을 하려고 상대를 놓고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다 바뀌어버렸어요, 저는.
예, 예. <laughs>
제 입에서 앞으로 하나님이 장로로 쓰실 분이면 가겠습니다. 뭐 11조 생활 잘하면 가겠습니다.
예, 예,
앞으로 하나님이 장로로 쓰실 분이면 가겠습니다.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예,
그래서 아, 이 길은 내 길이 아니구나 하고 제가 돌아서서 만난 분이 지금 저희 남편이에요.
예.
<laughs> 그 교회 목사님, 그 사모님이 중매해갖고, 예, 그때는 순복음교회였어요.
아, 예. 성산교회? 순복음.
은광교회라고.
아, 그, 그랬구나.
우리 친구가 거기를 다녔어요. <laughs> 그 친구가 놀러 오라 해갖고.
그 어릴 적 교회 이름이 뭐죠? 권사님?
옥산중앙교회.
옥산 중앙교회. 아, 그, 제가 옥산 거기, 어, 몇 번 간 적이 있는데, 그, 잠시만요.